안녕하세요, 닥터 조입니다. 프로바이오틱스도 몇 가지 부작용이 있습니다. 사실 비타민, 미네랄, 뭐 이런 영양제들 보충제들한테 부작용이란 단어는 말이 안 되죠. 이 약물은 원래 목적을 가지고 탄생했기 때문에 주작용이 있고 또 부수적인 작용이 관찰되면 또 부작용이라고 부르는 거거든요. 사이드 애펙트인 거죠. 사이드로 생기는 작용들. 그런데 이 보충제들은 그런 의약품이 아니라 식품이니까 얘들이 네 목적을 가지고 탄생한 애들이 아니거든요. 주작용이 있을 일이 없기 때문에 그냥, 그냥 음식이에요. 음식 모양만 알약이나 캡슐에 담겨 있고 이걸 또 약통에 담아서 팔다 보니까 약처럼 여기시는 분들이 많으세요. 공복에 먹냐 식후에 먹냐 아니면 오전에 먹냐 오후에 먹냐 몇 밀리그램을 먹어야 되냐 뭐 이런 질문을 되게 많이 하시는데 그런 게 어디 있어요? 우리가 사과를 공복에 먹냐, 식후에 먹냐, 오렌지를 몇 mg 먹냐, 우리가 그러지는 않잖아요. 이게 마찬가지인 거죠. 물론, 어, 이 영양소들을 특정, 어, 질환이나 증상의 치료 목적으로 사용하기도 하기 때문에 그럴 때가 있지만, 대체적으로는 적용이 안 된다고요. 많이 먹으면 탈이 날 수는 있겠지만, 부작용이라는 표현은 과합니다. 그리고 이제 또 홈쇼핑이나 이제 광고 같은 걸 보면, 특정 질병에 대해서 효과를 강조하다 보니까, 예를 들면, 아연이 남성 정력에 좋다. 뭐 이런 식인 거죠. 아연이 남성 호르몬 테스토스테론을 에스트로겐 여성 호르몬으로 변화되는 걸 막아주니까, 40대 이후에 정력에 좋다고도 할수 있겠는데, 어쨌든, 우리가 이런 것들을 자꾸 접하다 보면, 보충제, 영양제를 약처럼 여기게 된다는 거예요. 자, 그래서 오늘은 프로바이오틱스의 부작용입니다. 어? <laughs> 결국은 부작용이란 단어가 쓰기 편해요. 서로 잘 알아들을 수 있으니까. 부작용이라고 하겠습니다. 자, 이 프로바이오틱스는 살아있는 균이죠. 박테리아나 이스트 같은. 그러니까 원래 우리 장 속에 많이 있고, 장에만 있는 게 아니라 점막, 피부, 어디든지 있고, 우리가 많이 먹었을 때 건강에 도움이 되는 걸 프로바이오틱스라 그러는데, 우리가 프로바이오틱스를 많이 먹는 방법이 두 가지가 있습니다. 하나는 음식이죠. 요거트나 김치, 낫또 청국장, 콤부차 같은 음식들. 먼저 번에 제가 있던 네이버 카페에서는 거기 계신 여러분들이 티베버섯을 서로 나누면서 이렇게 드시던데 저는 처음에 티베버섯이라 그래가지고 뭔지 몰랐는데 이 키퍼더라고요. 한국에서는 캐피어라 그러기도 하고 이거를 먹고 건강이 너무너무 좋아졌다고 칭찬들이 자자했어요. 서로 막 종자를 나눠서 주고 그러셨거든요. 당연히 좋아지죠. 키퍼는 우유를 발효한 건데, 이게 요거트보다 훨씬 더 프로바이오틱스가 많이 있습니다. 거기다 칼슘, 뭐 비타민 B, 이런 영양소들도 많기 때문에, 장 건강에 문제가 있던 분들이나, 몸에 염증이 많았던 분들은, 이 티베버섯, 키퍼 하나만으로도 몸 상태나 컨디션이 훨씬 좋아질 수 있는 거예요. 그리고 보충제나 이런 게 아니라, 순수한 음식이잖아요. 자, 이렇게 음식으로 먹는 방법이 있고, 또 하나는 보충제인 거예요. 프로바이오틱스 많이 팔잖아요. 뭐라 그러면서 팔죠? 프로바이오틱스가 뭐에 좋다고 알려져 있죠? 감염을 예방하죠. 면역력. 면역력을 올려준다고 그러고, 소화 능력을 올려주죠. 장 문제, 배변 문제, 개선해고 변비 있는 분들이 찾는 게또 프로바이오틱스고, 그리고 염증을 낮춘다고 하잖아요. 인슐린 저항성 있는 분들, 당뇨 환자분들한테 꼭 필요합니다. 과체중 비만 환자들도 이 프로바이오틱스를 꼭 먹어야 되는 사람들이에요. 근데 이런 말들을 이제 하기 때문에 어르신들이 약이랑 헷갈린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식약처의 입장에서 볼때이 과대광고죠, 과대광고. 자, 근데 마냥 좋은 것만 있는 게 아니라 이런 문제들을 일으킬 수가 있습니다. 그첫 번째로 배변 장애. 가장 흔하게 발생하는 문제예요. 이스트 말고 박테리아로 만든 프로바이오틱스들 먹었다 하면 가스가 찬다든가 배가 부푸는 느낌? 불편함을 호소하시는 분들이 많이 있습니다. 변비가 생긴다든가 설사를 한다든가 목이 마르다든가 소화계통이랑 관련된 불편한 증상들이 나타날 수가 있는 거예요. 처음에 일시적으로 잠식을 했다가 사라지는 경우도 있고요. 좀 오래 가는 경우도 있습니다. 근데 이런 증상이 생기는 이유가 이내 장내 환경이랑 잘안 맞는 균주들이 들어간 거죠. 프로바이오틱스가 원래 우리 장 속에 많이 있다 그랬잖아요. 걔들이 거기서 그냥 놀고 먹고 있는 게 아니거든요. 거기 진을 치고 있는 이유가 뭐겠어요? 제일 중요한 목적, 이유는 면역력을 담당한다 그랬잖아요. 우리가 음식을 먹거나 뭐가 들어오면 병원균이나 독성도 따라 들어오는데 그거를 처리한다고요. 다른 세균들을 죽인다는 거예요. 대장균 같은 것들은, 살모넬라균 같은. 프로바이오틱스가 그런 역할을 해주기 때문에 우리가 뭘 먹을 때마다 식중독에 걸리지 않는 거죠. 장에 프로바이오틱스가 없었으면 우리는 오래 못 살았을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 장 속에 미리 살고 있던 프로바이오틱스들이 우리가 먹은 프로바이오틱스를 만나면 같은 프로바이오틱스라 그래가지고 어, 어서 와 반가워 그러는 게 아니라 서로 막 죽인다니까요. 그래서 아무리 몸에 좋은 균들끼리라고 해도 서로 안 맞으면 싸움이 나는 거예요. 대장균 같이 적군은 따로 있지만 아군끼리 싸움이 나는 꼴인 거죠. 우리가 먹은 캡슐 안에 있던 그 프로바이오틱스의 입장에서 보면 비행선을 타고 어느 미지의 행성에 도착하는 거예요. 가는 여정도 엄청 힘들잖아요. 가다가 거의 다 죽는데 겨우겨우 살아서 도착을 해도 거기서 한바탕 전투가 벌어질 수도 있는 거예요. 자, 그래서 처음부터 왕창 많이 먹으면 이런 부작용이 심할 수 있기 때문에 조금씩 먹기 시작해서 천천히 늘려가는 게 좋죠. 프로바이오틱스뿐만 아니라 모든 보충제 다 해당됩니다. 이런 경우 많아요. MSM이 염증을 낮춰주니까 누가 MSM을 먹고 관절염이 사라졌다고 쓴 글을 본 거예요. 그리고 이제 심지어 그 사람은 양도 많이 먹어요. 그래서 똑같이 그걸 보고 욕심이 나서 나도 처음부터 이 MSM을 밥숟가락으로 훅 퍼먹었더니 얼굴에 막 열감이 나고 머리가 띵하고 어지럽고 이런 거죠. 아니면 비타민 C 메가도스라는 걸 처음 듣고 배워가지고 처음부터 막 1만 밀리그램 먹었더니 하루 종일 설사하고 이런 식인 거예요. 약이 아닌데 뭐 욕심 날게뭐 있어요. 그 사람 몸하고 내 몸하고는 필요로 하는 양도 다르고. 이 핸들 할수 있는 능력도 다를 텐데 처음엔 천천히 먹어서 천천히 늘려가시는 게 좋은 겁니다 이해되셨죠 예, 그리고 두 번째는 히스타민 수치를 높일 수 있다는 거예요 프로바이오틱스가 염증을 낮춘다고 말씀을 드렸는데 거꾸로 염증 반응을 높이는 경우인 거죠 이건 히스타민은 우리 면역 시스템이 뭔가 위험을 느꼈을 때 분비하는 물질이잖아요 히스타민이 분비되면은 주변에 혈관이 확장되죠 그리고 펄미어빌리라 그래 가지고 우리 혈관이 투과도 잘 됩니다 이렇게 바뀌는 이유는 백혈구 같은 것들이 와서 싸우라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프로바이오틱스를 안 좋게 본 거예요 우리 몸이 우리 면역 시스템이 그러니까 알러지 증상이 나타나는 거죠 가렵거나 콧물이 흐르거나 뭐 눈물이 나기도 하고 숨쉬기 힘들고 뭐 그런 증상들이 있잖아요 예 네, 근데 장누수 증후군이 있는 분들이 어 알러지 증상 자가면역질환 증상 이런 것 때문에 프로바이오틱스를 먹는 경우가 많으신데 오히려 더안 좋아지는 거죠 상황이 아까 배변 장애 변비 때문에 프로바이오틱스를 먹는데 그거 먹고 오히려 변비가 더 심해지는 거랑 똑같은 경우인 거죠 자 모든 프로바이오틱스들이 다 그런 게 아니고 히스타민 분비를 잘 일으키는 몇 가지 균주들이 있습니다 네 그리고 세 번째로 감염의 위험을 높일 수가 있어요. 이것도 참또 거꾸로 되는 거죠. 보통 프로바이오틱스 그러면 면역력의 대명사기 때문에 중이염 자주 걸리는 아기들이나 방광염 뭐일 년에 몇 번씩 걸리는 어머님들 드시면 좋다고 알려져 있는 건데 오히려 감염의 위험을 높인다니. 이 경우는 프로바이오틱스의 이제 박테리아나 이스트가 혈관으로 들어갔을 때 면역력이 이제 취약한 사람들한테서는 감염을 일으킬 수 있다는 거예요. 결국은 살아있는 균이니까. 면역력이 떨어져 있는 분들, 병원에 오랫동안 입원해 계셨던 분들, 아니면 최근에 큰 수술하신 분들, 그리고 뭐 삽관 이렇게 달고 있는 분들 있죠. 이런 분들은 감염의 위험이 올라가죠. 이게 들으면 되게 무서운데 흔하진 않고요. 일반인들 대상으로 한 연구에서는 프로바이오틱스 먹고 감염이 일어나는 경우는 전혀 없었습니다. 균주 중에서도 락토바실러스균을 먹으면 100만 명 중에 한 명이 감염이 있을 수 있고. 이스트균은 훨씬 적어서 뭐한 560만 명 중에 한명 정도의 빈도로 발생한다고 해요. 감염이 생겨도 얘들이 무서운 균들이 아니기 때문에 뭐 항생제나 항진균제로 간단하게 치료가 되죠. 어쨌든 암 환자분들, 특히 수술하고 항암 치료하시는 분들이나 병원에 오래 입원해 계신 분들은 조심하시는 게 좋죠. 자, 이제 그런 분들은 비타민 C 주사가 제일 안전하고 좋습니다. 그리고 네 번째, 두통이 생기기도 해요. 이건 프로바이오틱스보다는 음식으로 먹을 때더 자주 발생하거든요. 아까 요거트나 뭐 키퍼, 낫또 이런 것들, 이런 음식들에 아민이라고 하는 암모니아 화합물이 많이 들어있는데 이게 두통을 일으킬 수가 있습니다. 자, 그리고 마지막으로 이 프로바이오틱스 보충제를 만들 때 들어가는 성분들이 에드버스 리액션이라고 그래가지고 부작용이 아니라 이상작용을 일으키는 경우가 있어요. 특히 유제품이나 뭐 계란 알러지 뭐 소이 대두 알러지는 알러지를 갖고 계신 분들이 많이 계시잖아요 예, 그런 분들한테 더 심하게 증상이 나타날 수 있는 거죠 예, 그리고 프리바이오틱스 라고 해서 프로 말고 프리 예, 프로바이오틱스의 먹이죠 예, 주로 식이섬유인데 예, 사람은 소화를 못 시키고 프로바이오틱스들만 소화시키는 올리고당이나 이눌린 같은 것들 이 프리바이오틱스 때문에 배에 가스가 차는 경우도 있습니다 식이섬유를 먹고 또는 채소 먹고 남들은 다 변비가 해소됐다고 하는데 오히려 변비가 더 심해지거나 아니면 아예 설사를 해버리거나 이제 그런 경우가 있잖아요. 이에 대한 관련 영상이 있는데 한번 보시면은 잘 이해가 되실 거예요. 자 오늘은 이 부작용들에 대해서 알아봤습니다. 가스 차고 이런 거는 이제 흔한 편이고 감염 같은 건 극히 드물지만 전부 다 간단하게 해결 가능한 것들이니까 너무 걱정하지 않으셔도 될것 같고요. 이 다음 시간에 이왕 프로바이오틱스를 먹을 거면 어떻게 하면 장까지 무사하게 안전하게 고이 모실 수 있을까? 별다른 묘안이 있나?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